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갈렙과 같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변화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향해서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주시는 약속의 은혜를 잊고 담대히 도전하며 담대히 주님과 동행하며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외칠 수 있는 우리 모든 시온 장로교회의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주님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구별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는 곳마다 함께 하시고 주의 역사를 위해서 잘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헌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갈렙과 같은 신앙의 인물이 됩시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교회 소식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사순절 셋째 주간을 맞이하고 있고요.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은혜를 저희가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고난 주간이 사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시작이 됩니다. 어, 고난 주간에는 저희가 감사하게도 이 교회에서 그 시간에 쓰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여섯 시에 특별 새벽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어제 우리가 장로님들과 함께 일곱 시부터 한 시간 반 동안, 어, 당회를 하면서 어, 임시 당회지만은 정기 당회처럼 참 교회를 옮겼을 때 해야 될 많은 것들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시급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어, 남녀선교회를 다시금 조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일날 예배 후에 남녀선교회 조직을 위해서 저희가 전체 회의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남자들은 본당에서 모이시고 우리 여자 성도님들은 친교실에서 모이셔가지고 임시회장을 뽑으신 다음에 회의를 하셔가지고 남녀선교회 회장과 부회장과 총무를 다음 주에 뽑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에서 한 주일 동안 기도해 주세요. 저희가 그동안에 코로나 이후에 남녀선교회가 계속 조직되지 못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친교와 또 교회의 많은 활동에 있어가지고서 어, 나아갈 수가 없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남자 선교회 또 여자 선교회 어, 반드시 있어야겠다. 그래서 어, 장로님들과 함께 회의해서 어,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오실 때까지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새롭게 도전할 수 있도록 출발할 수 있도록 어, 남자 선교회가 잘 조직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또 지금, 어, 우리가 미국 교회와 협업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요? 푸드 드라이브인데, 요 뒤에 보시면은 벌써 지금 그 캔하고 이렇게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사순절 기간 동안에 모아서 이것을 layoff 당한 employee들을 위해서 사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집에서, 어, 남는 것, 어, 있으시면은, 어, 모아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고, 또 여기 광고는 제가 넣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본당 들어오실 때 보면 저 앞에 그 유리문 앞에 보면 옆에 그 박스가 두 개가 있을 거예요. 그 박스는 요거는 지금 사순절 기간 동안에 모으는 것이고, 저기 앞에 있는 박스는 하나는 우리 이 근방에 있는 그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또 하나의 박스는 어, 미국 사람들은 다 애완동물을 기르고 있잖아요. 뭐 강아지나 고양이나 뭐 이구아나나 뱀 같은 걸 <laughs> 기르는데, 그 동물들을 위해서 혹시 만약에 필요한 것이 있으면 넣는 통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상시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요 일을 도와주시고, 혹시 나중에 이 일이 끝난 다음에는 밖에 있는 통도 활용해 주셔서 우리가 거기다가 캔이라든지 아니면 마른 음식을 집어넣게 되면은 어, 제가 들은 바로는 이 커뮤니티에 있는 아마 그, 그 카운티에서 한 주에 한 번씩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수거해서 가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혹시 여러분들 동참하실 수가 있다면은 어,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토요 새벽 기도회가 여섯 시에 있고요. 지금 어저께 장로님들과 이야기를 해보니까 벌써, 어, 여러분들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안내와 그다음에 라이드가 조금씩 채워지고 있는데, 지금 꼭 필요한, 어, 봉사 자리가, 어, 비디오 영상 저기 있는 그 비디오를 좀 관리해 주시는 거하고, 그다음에 음향, 어, 와서 하시는 거하고 또 헌금과 예배실 관리가 필요한데, 이렇게 딱 하니까 되게 막 엄청나게 어렵고 힘든 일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한 오셔서 한 이, 삼 분 정도만 도와주시면은 되는 아주 쉬운 또 심플한 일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내가 이걸 할 수 있겠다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에게 꼭 말씀해 주시고, 어, 식수는 사무실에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은 제가 일부러 로비에 좀 가져왔으니까 가시면서 하나씩 가져가셔도 괜찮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새해 찬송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 믿는 나, 주 믿는 나, 나 위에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에서 정결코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갈렙과 같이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모든 예배 마쳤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너무 광고가 많아가지고서.